자, 이번에는 안티맨이 아니죠. 노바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저는 아직도 없는 노바와 안티맨을 가지고 있는 우리 연합원, 많이 이 업무가 많이 바쁘셔가지고 지금 한 두 달째 지금 제가 계정을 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. 음? 뭐지? 지금 안티맨으로 잡아야 되는데 우리 스타로드가 설마 블루를 잡는 건가? 무적이거든요. 지금 특수장비가 무적입니다. 우리 스타로드가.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주 드워프의 9단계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잘 싸우네요. 오, 이거 스타로드 리뷰가 아닌데 너무 잘 싸우는데? 안티맨으로 잡아야 되는데 어쩌지? 어이씨, 아, 에너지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화면이 넘어가 버리면은 없어지는데. 자, 일단은 스타로드로 좀 더 패주고 스타로드 전사하면은 그때 안티맨으로 해보겠습니다. 좋아. 에너지, 에너지. 야, 자, 이렇게 끝에를 돌면 되죠. 좋아. 오호. 스타로드가 이렇게 잘 싸웠나?
자, 스킬 순서는 지금 제가 5번 쓴 다음에 4번, 그 다음에 3번 쓴 다음에 2번. 자, 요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. 오, 관통 공격 피해야 됩니다. 자, 5번 쓴 다음에 바로 캔슬하고 4번, 다음에 3번, 끝나면 바로 2번. 자, 요렇게 지금 계속 쓰고 있습니다. 다시 5번. 오, 관통 피해야 되죠. 관통 피할 때는 3번. 아, 야, 씨, 다 잡아놓고 죽으면 어떡하냐. 아, 우리 안티맨 도대체 뭘 한 건지 스타로드가 다 잡았는데 지가 잡은 것 마냥 아주 똥폼을 잡았습니다. 자, 스타로드. 오, 스타로드가 블랙드워프 9단계를 이렇게 쉽게 잡았네요. 마지막은 제가 컨트롤 미스로 잡혔지만, 죽었지만, 그래도 블랙드워프 9단계를 잡을 정도면 많이 성능이 정말로 많이 좋아졌습니다.